우리 시편 1편은요, 우리 시편 전체의 주제를 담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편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그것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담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의 주제는 맨 앞에 나와 있는 말처럼 복 있는 사람, 이것이 주제. 그래서 일종의 행복송이라고 할 수 있어요. 행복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사실 시편 전체의 주제도 복입니다. 복. 어떻게 보면은 이 시편이라는 게 이제 복된 삶을 위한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서로 축복의 인사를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참 듣기 좋은 덕담이죠. 이런 인사를 우리가 싫어할 이유가 없습니다. 2018년에는 지지리도 복이 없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인사를 듣고 싶겠습니까? 우리가 복을 마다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그 의미가 세상이 말하는 것과는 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 주옥과 같은 산상수훈의 제일 첫 번째 주신 말씀은 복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하면서 8가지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이런 사람 복이 있다라는 말이면서 동시에 너희가 복을 얻으려면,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복 있는 자는 어떤 자가 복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복을 받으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명령어가 이 속에 담겨져 있어요. 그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아주 귀한 축복입니다. 진정한 복입니다. 올 한 해 이 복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은 이 말씀에 꼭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보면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소개가 되는데 의인과 악인입니다. 의인은 복이 있는 자고 악인은 복이 없는 자죠. 이후에는 이제 그들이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또 어떻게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것이 이제 전개가 되고 있어요. 자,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은, 자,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어요.
악인은 어떤 사람들이냐? 악한 꾀를 따르고 죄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 없다. 반면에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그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들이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먼저 우리가 의인과 악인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요. 우리는 보통 의인, 악인 그러면은 그 사람의 행위 그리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에서 그것을 찾고 분별하려고 합니다. 악인 그러면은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하는 사람, 사악한 짓을 많이 하고 비도덕적이고 비양심적인 사람을 우리는 보통 악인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의인은 아주 바르게 양심적으로 살아가는 도덕적인 사람을 우리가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시편이라든지 또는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의인과 악인이 아닙니다. 선과 악의 기준, 의와 악의 기준은 도덕이나 양심 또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 기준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이것이 의인과 악인을 가르는 기준이에요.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면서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기가 옳다고 하는 바대로 고집하며 살아가는 자가 악인입니다. 반면에 의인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그분을 경외하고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행하고 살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특별히 여기에 의인의 행위가 2절에 소개되고 있는데 2절을 보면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말씀을 놓고는 재빨리 그래, 나도 복을 받으려면 올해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되겠다, 이렇게 적용하면서 결론 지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그냥 단순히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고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데 요한복음 8장 31절에 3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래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청종하고 내 말대로 행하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말 안에 살면, 그런 뜻이거든요. 또 훨씬 더 포괄적이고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것은 어떤 특별한 시간, 특별한 장소에서 성경을 펼치는 것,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그 말씀의 뜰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 말씀의 바다에서 헤엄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의 그늘 아래서 쉬고, 그리고 말씀의 오솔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여기 율법이라고 표현된 이 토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해라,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러한 명령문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토라는 수많은 언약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계명의 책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언약의 책이다. 옛날 언약, 그래서 구약, 새로운 언약, 그래서 신약 그러잖아요. 그 언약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는 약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언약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친 우리 영혼이 소성이 돼. 그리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우리가 깊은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 말씀은 능력이 담겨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병자를 치유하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불안과 두려움에 처해 있는 자에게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하늘의 평안을 주고 안정된 심령을 만들어줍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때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길을 찾지 못하는 가운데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야 할 길을 가르쳐주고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이게 축복이라 이거죠. 이 축복을 아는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하게 됩니다. 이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잖아요. 말씀을 즐거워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 많은 귀한 보물들을 캐어내고 그것을 얻고 누리면서 풍요롭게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복이다 이거죠. 자, 이걸 잘 표현한 것이 바로 3절이에요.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랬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이것이 바로 의인을 비유하는 것이라 이거죠. 이 비유 속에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는데, 자, 우리가 먼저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 주목하기 전에 그와 대조되는 것, 광야에 심은 나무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요. 이게 유대 광야, 이스라엘 땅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유대 광야에 이런 나무와 풀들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물도 없습니다. 땅도 양분이 없는 아주 척박한 땅입니다. 거기에 심겨진 나무들이 뭐 제대로 곧게 자랄 수 있겠어요? 그야말로 영양실조에 걸린 힘없고 메마른 모습이죠. 뭐 과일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이런 데는 뭐 과일 맺는 나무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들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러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전혀 다른 거죠. 아주 물과 양분이 언제나 충분해. 뿌리가 거기까지 쫙 뻗어 있습니다. 수시로 물을 빨아들이고 양분을 빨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잎들이 시들지가 않아. 언제나 푸르고 푸릅니다. 잎만 무성한 것이 아니에요. 철을 따라서 과실이 맺혀집니다. 그 나무는 항상 풍성한 생명을 누려요. 이것이 바로 의인의 모습이다 이거죠. 여러분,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광야에 심은 나무의 비유는요, 마치 우리로 하여금 이 포도나무 비유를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요한복음에서 주셨어요. 아버지는 농부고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 가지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가지 끝에서 포도 열매가 맺히는 거죠. 포도 열매는 나무에 맺히는 게 아니라 가지에 맺혀집니다. 가지가 수고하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사실 가지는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가지가 하는 일이란 것은 그냥 나무에 붙어 있는 겁니다. 거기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가 저절로 맺혀져요. 근데 사실 이게 전부 다 이거죠. 나무에 붙어 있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붙어 있기 때문에 나무가 그 가지에게 물과 양분을 끊임없이 풍부하게 공급을 해줘. 그것을 통해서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 포도나무 비유를 주시면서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자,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 특별히 예수의 비유를 보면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아주 당연한 자연의 이치, 단순하고 쉬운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 주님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시냇가에 심은 나무, 광야에 심은 나무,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 나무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초등학교 학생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런 단순한 이치 속에 아주 깊은 영적인 교훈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그리고 그로부터는 복을 풍성히 누리는 삶의 비결은 뭐냐? 지극히 간단 명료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경외하면서 그분을 의지하면서 그분에게 기대어서 그분에게서 삶에 필요한 모든 에너지와 지혜를 공급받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1년 내내 늘 푸른 잎처럼 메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은혜의 기름이 우리의 삶 속에 늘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의 기름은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요. 우리의 마음의 평화와 견고한 안정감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1년 10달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풍파가 없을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늘 좋은 일만 생길 수 있겠어요? 때로는 나쁜 소식도 듣게 되고 일이 어렵게 꼬여져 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마치 풍랑 속에서 막 좌충우돌하고 죽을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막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일이 잘 안 되어가는 것 같고 나쁜 소식을 듣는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잃지 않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의 평화와 깊은 안정감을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우리 가정에서 부부간에도 사랑의 끈이 더욱 견고해지고 우리 자녀들이 감람나무같이 아름답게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열매를 맺게 돼요. 그 열매의 종류는 사람마다 다 다양하겠죠. 우리의 믿음이 커지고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 관계가 치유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정이나 직장에서 자신이 꼭 이루어야 하는 일들, 간절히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철을 따라 제때에 때가 되었을 때에 열매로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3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는 잘 모르는데 그 모든 것들이 말이죠, 하나하나 하나님의 때와 방법과 섭리 가운데서 막힘이 없이 쫙 흘러가는 거예요. 안 되는 것 같았는데 길이 쫙 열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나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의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 반대로 우리 하나님과 단절된 삶은 어떤 삶입니까? 이게 4절에 그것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는 달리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여러분 겨 알잖아요. 알곡이 빠진 겨. 알곡을 잃어버린 껍데기죠. 겉은 그럴듯한데 속빈 강정이에요. 아무런 열매가 없는 빈 껍데기 인생이에요. 그것도 바람에 나는 겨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퀴즈를 하다 보면은 자연히 이제 겨들이 막 날아가지 않습니까? 바람을 타고 높이 올라가는 겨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때는 잘 나는 것 같아요. 한때는 잘 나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성공도 하는 것 같고 재산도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야말로 만사 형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바람이 잦아들면은 어떻게 됩니까? 저 아래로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훅 불면 한순간에 날아갈 것들이다. 여러분 항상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시편 37편 10절에 보면은요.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라. 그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야, 그 사람 참 대단했는데 뭐 앞길이 창창하고 만사 형통하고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 앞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이 기다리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 사람이 행한 악과 잘못된 것들은 심판을 받는다. 이 세상에서 심판을 피한다 해도 죽은 뒤에 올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누가 이런 복 없는 자인가? 다른 누가 아닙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자기 힘과 주변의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 세상이 가는 길을 교본으로 삼고 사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행하고 세상의 원리를 쫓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삶을 오히려 성경으로 생각해. 그걸 텍스트로 생각해요. 그래서 그 지식을 열심히 섭취하고 거기에 심취가 되고 그 철학을 쫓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멀어져요.
그런 사람이래요. 삶의 운전대를 자신이 쥐고 주인의 행세를 하는 오만한 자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시편 1편과 아주 비슷한 글이 예레미야서에 나오는데 여기에 있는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비유를 예레미야서에서 더 자세하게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여기 예레미야서 17장 5절에서 8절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올 한 해 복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비결은 간단해요. 여러분, 먼저 주님 안에 거합시다. 먼저 그분과 깊은 교제를 가집시다. 먼저 그분을 좀 더 가까이 해요. 그래서 거기서 생명의 힘을 우리가 얻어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힘과 지혜를 얻고 그것으로 세상을 멋있게 사는 거예요. 이것이 복의 비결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최우선으로 이걸 삼아야 돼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한다면 여러분, 매 주일 예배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2018년도는 여러분이 주일 빠지지 마세요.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이 예배 한 시간은 일주일의 중심입니다. 그 예배가 너무 소중합니다. 우리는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거기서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아울러 여러분, 성도들과의 사랑의 교제, 코이노니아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임했을 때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집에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떡을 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주님을 찬미하고 기도했어요.
여러분이 성도들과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뿌리를 목장에 깊이 박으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치유와 은혜를 공급받으십시오. 여러분, 매일매일 자신의 영혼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에 힘씁시다. 기도회에 여러분 빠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함께 기도해요. 여러분, 다양하게 흐르는 은혜의 강물, 거기에 우리의 뿌리를 내립시다. 그리고 거기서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요. 여기서 얻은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 우리 세상 구석구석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결실을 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어요. 지금 나의 삶을 돌아봅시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입니까? 아니면은 광야에 심겨진 떨기나무입니까? 아니면은 그저 바람에 날리는 겨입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떠나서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말씀을 우리 새해 첫 주일에 우리 귀에 담고 올 한 해 동안 우리 주 안에 깊이 뿌리박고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생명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